지금 뭐 경쟁자이기도 하지만 이제 윤석열 후보의 고발사주 의혹이 일파만파 되면서 지금 야권 전체에도 사실은 조금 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수준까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후보님께서 내셨던 메시지는 이제 원팀을 강조하시면서 일단은 진상규명이 먼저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솔직한 속내로는 제가 이제 짐작컨대는 <laughs> 경쟁자니까 이걸로 한번 이제 약점을 잡고 싶기도 할 텐데 원팀을 강조하셨던 이유를 좀 듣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번 이 고발사주 사태의 본질은 뭐라고 보시는지 좀 간략하게.
이게 사건이 고발 사주인지 아니면 그 갑자기 튀어나온 그 여성의 제보 사주인지 지금 공방전으로 돼버렸잖아요.
네네.
이대로 끝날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발 사주인 줄 알고 했더니 그 뭐 작성했다는 손준성 검사부터 작성한 적 없다 그러고, 그다음 공수처의 그 영장 보니까 다른 사람이 작성한 것처럼 돼 있고, 그래서 갈수록 오리무중이에요.
네. 네.
그러면 팩트가 확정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팩트가 확정이 되고 명백한 잘못이 나왔으면 거기에 대해서 법적인 정치적인 책임을 그때는 당연히 져야 되겠죠. 그때까지도 이거를 쉴드 쳐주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같은 멤버인데 아직 팩트가 나오지 않았고 정치적인 의도에서의 공세가 끼어 있는 것이 명확하게 할 때는 그런 정치적인 공격에 대해서는 우리가 차단을 시켜주고 팩트에 대해서 우리가 기다려줘야 되는 거죠. 이런 정도의 원팀을 얘기하는 거지, 명백한 사실과 책임져야 될 일이 나왔는데 그걸 어떻게 그걸 막고 가려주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이제 앞질러 가면서 그 경쟁자가 죽으면 나는 저절로 나의 기회가 온다라는 식의 어떤 뭐랄까 그런 심리로 하면 우리 원팀 정신이 안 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 후유증이 심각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원팀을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게 원희룡이라서 원팀이냐 자꾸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개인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단체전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손흥민하고 또 우리 다른 선수하고 이제 뭐 이강인하고 주전 싸움을 하는데 내가 주전이 못 된다 그래가지고 우리 팀이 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주전 자리를 꿰차기 위한 개인의 선발 경쟁과 우리 팀이 월드컵 나가서 뭐 일본이나 잉글랜드랑 이겨야 된다라는 이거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전은 치열하게 하되 누가 주전이 되든 우리 팀이 이겨야 된다라는 것, 그 점을 한시라도 잊으면 안 된다. 그리고 말로만 그렇게 얘기하면서 뒤에서 딴짓해서는 안 된다. 이걸 계속 제가 얘기를 하는 거죠.
원팀이 이제 전체적인 원팀이기도 하지만 원희룡 팀이 됐으면 하는 욕망은 없으세요? <laughs> 중의적 의미로?
개인전이니까 제가 주전이 되면 당연히 이건 또 원팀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네네.
예.
중의적인 의미로 있는 것으로 해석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 관련 좀 이어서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이번 이 논란이 어떤 야권 경선의 어떤 판도를 바꿀 것으로 보시는지 어떠세요? 이 전망은?
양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또 다른 의혹과 공격들이 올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야, 의혹 하나 터질 때마다 이게 불안불안하다. 이런 면에서는 지금 1위 후보를 조금 지지율을 가둬놓는, 예, 이런 역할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수단 방법을 안 그러고 죽으려고 그러구나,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그럼 지켜줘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또 밑으로 쳐받치는 면도 있어요. 그래서 박스권에 갇히게 되는 면이 있거든요. 저는 뭐 결정적인 그 책임을 져야 될 물증이나 이런 게 나오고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 한 옆에서 네거티브를 해가지고 어느 선 밑으로 떨어지긴 쉽진 않다고 봐요. 예.
크게 변수, 네.
대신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는 또 올라갈 수 있는 걸 막고 있는 거기도 하죠.
네.
양쪽으로 다 답답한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이제 좀 시원하게 말씀 주실 수 있는 영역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궁극의 이제 상대편인 민주당 이슈 좀 여쭙고 싶은데.